Good morning. 5일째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첫째 맹설아 씨와 함께하는 여행이 될 것 같고요. 흐린 감은 없잖아 있거든요. 근데 되게 시원하다. 오늘 날씨가 25도 정도라고 했는데 그런 거 치고 한국에 한 17도 정도 느낌? 결국 또 방문한 어제 그곳. 사람이 엄청 많아. 네요, where to? 이렇게 메뉴 한가득 있고요. 세트 E, 세트 D with noodle. 밀크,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가 아니라 그냥 아이스 믹스 커피 같은 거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어제 먹은 거 인데 조금 어제랑 비주얼이 다르네. 근데 어제는 이게 안 들어가 있었는데
오늘 세트가 다른 거야? 네 거 아니야, 네 거?
내 건 아니고, 내 건가?
왜냐면 내 거 세트가 누락됐었잖아.
아, 그러네. 그럼 이게 내 건가 보다. 이야.
설탕이 안 들어가 있어.
아침 진짜 가볍게 둘이서 15,000원에 클리어했고 이제 차이홍 아파트를 한번 가보시죠. 아, 초이홍 아파트.
초이홍이야. <laughs> 초이홍은 무지개.
차이홍은 짜장면 집이죠.
무지개 두 개가.
그 소감은 어떠셨습니까?
아, 네. 먹을만. 양이 너무 많아서 좀 부담스러워요.
원래 2층은 또 맨 앞에 앉아줘야 되거든요. 그럼 기분이가 좋거든요. Ugly Korean의 의미는 다른 게 아니다. 못생기면 ugly Korean이다. Ugly. 사람들이 엄청 많네. 엄청 많진 않고 확실히 보러 온 사람들이 있네. 여기가 그 배경. 그러네. 이쪽 배경입니다. 여기가 바로 초이홍. 근데 이렇게 보면은 사실 막 색감이 엄청 예쁘고 이러진 않거든요.
하지만 사진은 보죠?
네. 보정이 필요하다는 거. 오, 근데 이 바닥이 예쁘다. 여기가 마냥 그 포토존은 아닌 게 실제 학생들이 운동을 하러 오기도 합니다.
근데 바람 너무
띵, 저기.
저희 방
초이홍역은 또 이 지하철역 안에가 혼자서만 무지개 빛으로 돼 있어요.
무지갯빛.
이게 또 맞네. 엉클송 14층. 이 건물 14층입니다. 엘플레이스 논스탑 14층 논스탑이래. 14층 논스탑이래. 거기 논스탑이라고 14층.
아, 논스톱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진짜 논스톱이다.
14층을 딱. Hello, we are two. 너무 사람 많이 없네. 좋다. 아, 도제. 구석자리 너무 좋습니다. Order with the QR.
Yes. Maybe you scan first. Scan on the mobile phone.
아, 해서 먼저 보고.
Inside have the photo. You can see the picture of the food item.
Alright.
일단 1차로 주문했고 기본으로 나온 음료를 음료 완지 국을.
위 속을 먼저 달래줄.
매운 거 시켜서 속을 먼저 달래주는 용으로 살짝 쌍화탕 묻은 느낌 나는데?
약간 약재 느낌 나는 느낌?
근데 좀 달다. 내 생각에 이 단맛은 대추에서 나오는 단맛인 것 같아. 엄청 넓은데 의외로 지금 손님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오늘
지금 3시 반이야.
수요일 낮이라 그런가 봐요. 아직 3시 반밖에 안 돼서. 냄새가 벌써 매운데? 비주얼이 아주 폭력적인데? 이 와중에 뭐가 막 이렇게 나왔어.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돼지 기름 냄새, 돼지 향이 확 난다.
아, 말려놓은 식감이 그거구나.
시간이 적혀있구나 다. 3분 넣어놓으래. 여기 표시도 있기 때문에. 간. <clears throat> 야들야들해가지고 너무 잘 부서진다. 잡내가 없고 엄청 부드럽고 그냥 입안에서 이렇게 무너져요.
내가 근데 짭조름한데? 안에 신김밥은?
<clears throat>
아. 야, 너 간 더 <clears throat> 5분 동안 담가져 있어. 큰일 나.
아, 으아, 와, 죽을 뻔했다.
너 지금 저기 화상 각 아니야?
아무쪼록 만족스러운 식사고요.
맛있네. 그냥 일반 샤브샤브보다 좀 부위가 다양하고.
폭력적인 저녁. 아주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양이 많기는 합니다. 여기는 잘못 누른 걸 눌러도 취소가 안 돼요.
진짜?
<laughs> 취소가 안 됩니다.
Oh no.
미슐랭인 줄 알았으나 사실은 미슐랭은 아니었고 그냥 맛집으로 유명한 데였던 건데, 근데 확실히 맛은 괜찮습니다.
맞아. 난 미슐랭을
맛은 괜찮고 가격이 살짝 빡세요.
맛있었어요.
둘이서 맥주 큰 거 하나 포함, 그게 한 4만원 정도 되긴 했지만 그거 포함해서 한 16, 7만원 정도 나왔으니까 가격대는 꽤 있는 편.
응.
그래서 막 훠궈를 너무 사랑하고 막 정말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거 아니면은 막 엄청 추천하긴 좀 어려운, 맛이 막 엄청 특별하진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좋은 경험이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한 1시간 정도 자고 나와서 이제 스카이백 건물을 갈 겁니다. 추천받은 고층 바가 있어요. view 맛집 고층 바. 자리가 있으면 들어가서 맥주 한잔 시켜서 야경 보고, 혹시나 자리가 없다, 혹은 이게 또 슬리퍼 때문에 입장이 거절이 된다 이러면은 Hello, we're going to the 118th floor.
Go straight again on your left hand side. Turn left at the end again.
Yeah.
Turn left upstairs.
Left twice.
Go straight and turn left. Go straight, turn left.
Turn left upstairs.
Upstairs, okay. 그래서 왼쪽만 있어서 다행이다.
근데 본인도 말하면서 웃긴 거야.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제 1층이구나.
Or something.
For our hotel, slippers are not allowed.
나가봐.
Yeah, I'm very sorry.
<laughs> 아, so not available.
I'm very sorry about it.
된다래. 안 된다 이런 거지.
Yeah, sorry.
Thanks. <laughs> 진짜 슬리퍼는 안 됐던 거임. 일단 8시에 바로 앞이긴 하니까 앞에서 한번 구경은 하고, 여기도 잘 보이긴 합니다. 오, 은근히 또 예뻐요. 결국 딴 데는 못 찾고 호텔 옆에 잘 보이는 데가 있길래 오늘은 여기서 가볍게 즐기고 야시장을 가려고 합니다. 또 슬리퍼 때문에 못 들어갈 줄이야. 한번 당해놓고 또. 근데 내가 후기를 봤을 때는
그렇게 이렇다 이런 게 없었어?
어? 이게 다야? 라는 반응들이 많았대. 한 3, 4분 지켜봤는데 <laughs> 특별한 건 모르겠고요. 그냥 건물들이 불이 한 번씩 켜졌다 꺼졌다 뭐 요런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자체로 예쁘긴 하다. 그런 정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거보다 중요한 건 이제 사실 이거보다 중요한 건 야시장이잖아요. 한번 야시장으로 가보실까요?
내가 봤을 때 근데
여긴 또 처음 보는 형태의 버스를 타게 될 것 같은데요. 이거 한번 타보고 싶긴 했는데 이제야 타보네. 이게 26인가? 26번 버스인가? 아니, 번호가 적혀있질 않아요. <laughs> 맞대. 네요. 살짝 마을 버스 느낌이다.
이거이 진짜 옛날 옛적 버스.
우와. 당신이 내리면 언론이 배를 먼저 올리주지. 이게 진짜 웃긴 게 정해진 길과 다른 길을 <laughs> 가요. 딴 데를 들었다가 정상 궤도에 이제 슬슬 들어서는 것 같고, 여기는 이게 좀 다반사인 것 같은 게 며칠 전에도 혼자 다른 버스를 탔을 때 다른 루트로 들렀다 가더라고요.
아니면 시죠.
이게 루트를 다 무시하고 그냥 가고 싶은 길로 가는 버스, 마을 버스를 탔습니다.
아니 분명히 좌회전해서 유턴을 한번 했었어야 되는데
루트상은 한번 이렇게 위로 찔렀다가 내려오는 루트였는데 그냥 무시하고 지나오더라고요.
개무시.
<laughs> 그리고 멈추지도 않아요. 정류장마다. 그래도 이제 딱 내리니까 바로 앞에 야시장입니다. 그래 여기가 게들이 유명하더라고.
개?
게.
엉덩이?
어이게. 나 혼자는 먹을 수가 없으니까 못 먹긴 했거든? 그래서 누나 오면 한번 그걸 먹어볼까 했는데, 근데 여기도 흥정 가능하지 않을까?
오케이.
왜냐면 종이에 적어서 보여주시거든?
아. 아.
한번 얘기라도 해볼까? 아, 네요. Two.
OK，俾兩個位過嚟。
Yeah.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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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ow much is that today? Crab? For two.
對，2 塊。
Yeah. 25 is okay?
No.
No? <laughs> Just 일단 이렇대.
OK 啊。
Yeah. We'll look around. Thanks. <laughs>
How much 啊？How much 啊？OK 啦，做孖呢啦，乞兒。
이거?
OK 啊。
오케이.
이걸 또 깎네? 난 또 두 번째 오니까
啊，beer。
이번에 칼스버거 하나 먹어볼래 나는. 두 개? Two 칼스버거 please, yeah. 내가 또 그 배운 게 있지. 이게 여기 이게 문화거든?
어? 또 나오는구나.
그 나는 그냥 이거 티슈로 그냥 얘를 닦아. 그리고 얘를 그냥 먹었어.
이 대규물? 근데 주원아, 나는 너무 문view거든. 이 자리가 좋아.
불러 갈래?
어.
그래. 일부러 시원한 데 앉으라고 여기 해준 것 같기도 한데. 8 people.
아, 8 people?
耶！
아.
아.
嚟嚟嚟嚟嚟。
아, 먹어볼까?
카츠버거 맛있는데?
이걸로 으깨가지고 먹는 거야?
실하긴 하다.
아니, 정산하는 게 쉽지 않네?
근데 문제는 뭐냐? 수율이 막 엄청 좋진 않다. 꽉 차 있진 않아.
이거는 뭐 예상했던 가격이고요. 그냥 분위기를 먹는 거거든요.
그럼요. 자, 그래도 우리 흥정을 해가지고 조금이나마 싸게 맥주값이라도 벌어서 좀 싸게 먹고 나왔고요.
벌었어요.
또 경험으로 삼으면 나쁘진 않았다. 좋았다.
나
그리고 실제로 만족스럽긴 했으니까. Hi.
왜 갑자기?
<laughs> 보길래. Where are you from?
Aniya, India, but I'm local.
India. Did you say 안녕?
Aniya,
Oh, how did you know I'm from Korea?
You're speaking Korean.
I speak Chinese and I know other
Yeah.
Oh.
language.
Thank you.
You just come here for traveling or
Yeah, right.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home. I live here.
Home. Have a good day. <laughs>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쳐다보시더라고.
아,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그래서 hello 그랬지. <laughs> 여기입니다. Hey, hey, hey. Yen and Hey, my only sister. Can you recommend to her Papagayo? <laughs>
You want something strong or you want something light?
Strong one? 너 strong이라고 했어?
You want sweet or sour?
아마?
The sour is better than
<laughs> The same, same, same to me.
Almost have the same taste.
<laughs>
We are family. <laughs>
Yeah, same one. Two. Yeah, two Papagayo.
Maybe you should try another one.
Yeah, another one.
Your sister can try the one you like.
Then,
The same one as him?
strong and sour for her, and yeah, something new, please.
Something new.
Thank you. Nice recommender. 오, 맛있다.
Ruben.
Your name?
My name is Celine.
Celine.
Yeah.
And 2 1. 2 1? 2 1. 2 1. Oh, 2 1. 2 1. <laughs> Okay. Oh, I love it. Yeah. 살짝 그 뭐야, 파워에이드 같다.
어. 아, 야, 거기서 일한대.
Korean food? Oh, really?
그런 Korean
Oh.
Why?
Years?
30 years ago.
Ah.
I'm 40, by the way.
Really?
You look young.
Yeah.
You look like yeah, you look like
You look young. That's a compliment, okay? You look young. <laughs>
33 or something?
40 years old.
Yeah.
I just turned 40.
You look like.
Huh?
아, 루벤이 그 샷을 선물로 줘가지고, 예. 예. 예.
너무 귀엽지 않나요? Cheers! 저 홍콩 너무 좋습니다. I love Hong Kong.
Wow. Nice.
I think I'm not traveling. Just I'm living here. I feel like living here.
<laughs> Yeah. It's quite warm, like fresh.
Yeah.
Yeah. So is it your first time here?
Yeah.
First time here?
Oh, really?
So we gave them a good
Yeah.
I wanted to come here in Hong Kong.
impression, right?
바에서 만난 친구들에게 MBTI를 소개시켜줬습니다. 옌도 하고 있고 알렉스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이미 그 추측을 해봤습니다. 뭔가 알렉스는 제가 봤을 땐 ESTJ 아니면 ISTJ 느낌이고
아니야, ISTP.
그 큰 누나는, 설아 누나는 ISTP 같다고 했고 또 얘는 제가 느끼기엔 ESFJ 아니면 ESFP인데 설아 누나는 ESFP 같다 했어요. 그러면 결과 어떻게 나올지 한번 봅시다. You are ISFJ. It means 얘는 저랑 큰 누나 둘 다 ESFP를 예상했는데 실제로 ESFP가 나왔습니다. 원래 두 가지 예상해줘야 되거든.
What's that mean? Show me what's that mean then.
It means you are 맞춰버렸습니다. Yeah. Yeah. 그래 보이더라고.
Wow, nice.
Yo.
Yes. Yay.
Yeah.
Yay.
Anyway, see you tomorrow. Bye bye. Hey, bye bye. See you tomorrow. Yeah, have a good night. Have a good night. Have a good night. Let's go home. 우리 소중한 친구들을 만들었습니다.
At the hotel.